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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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빨리. 야, 아무도 없었지. 나를 쫓아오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미칠 것 같아. 그냥 빨리 빨리 들어. 빨리 들어. 아, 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붙여야지, 붙여야지. 사람 없는 척 해야 되니까. 빨리, 빨리, 저기서 누가, 진짜 누가 온다, 온다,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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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조심히. 여기가 아무리 위층이어도 옥탑방도 밑에 소리가 난단 말이야. 밑에 층에서 위에 살고 있는 인기척이 나면 안 된다고. 살살 걸어야 돼, 알았지? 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귀신. 아니, 밑에 사채업자. 어, 어, 없었지. 하, 아니, 이게 불을 켜고 있으면은 사채업자들이 나 있는지 알아가지고 쫓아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지금 뭐 낮이니까 <laughs> 괜찮아. 아, 창피하다 진짜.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지금 물이 안 내려가가지고. 저기 앞에 그, 그 공중 화장실 있거든? 거, 거길로, 거기 같이, 아니, 나는 같이 못 가. 맞다. 나는 같이 못 가지. 아니, 지금 여기, 이거, 이거, 아, 아니, 이건 좀 안 되겠구나. 아니, 참, 조금만 참어. 그냥 조금만 참자. 우리 오랜만에 봤는데. 일단 앉아, 앉아. 오느라 많이 힘들었지. 손 촉촉한 거 봐. 오냐고 많이 더웠나 보다. 아, 얼마 전에 담 넘어가다가 걸려가지고, 어우, 와, 다 찢어졌는데, 실 있어, 혹시? 다 찢었어. 아파. 야! 야, 미쳤어! 아, 아니, 화, 화낸 건 아니고, <laughs> 소리 나면은 이게 누가 올 수도 있잖아. 이게 아무도 안 사는 집이라니까. 어머니가 나 이렇게 사는 거 모르시...
오셨습니까, 아가씨? 오늘 제가 모시게 될 이 실장이라고 합니다. 들어오시죠. 이쪽이 저희 이사님이 소유하고 계신 요트들입니다. 여기 흔들리니 조심하십시오.
아, 왔어. 오느라 고생 많았겠다.
이 실장, 여기 위험하니까 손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손 잡지 마. 내가 내려갈게. 아유, 여기까지 또 이렇게 먼 걸음을. 요트는 처음인가? 아니 뭐 요트 보는 거 자체가 처음인가? 그냥 뭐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정도. 일로 들어와요. 네, 손 잡고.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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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laughs> 하나, 둘, 셋. 폴짝. 들어가. 아, 턱수염. 나 이거 일이 바빠서 못 잘랐네. 이런 거 좋아하던데. 손 줘봐요. <laughs> 그거 봐. 재밌잖아. 들어가요. 시원하게. 자, 여기가 거실이지, 거실. 뭐 그냥 보면 뭐 다 대단한 건 없어요. 이런 거. 비행기 만드는 소재 알아? 가벼워야 되고 상하면 안 되고 되게 비싼 거야. 이런 거 하나 만드는데 한 일억 이천 정도 들었어. 내가 이 냄새를 너무 좋아해. 나무 냄새를. 요 뒤에도 일억대, 요 밑에 요거 팔천만 원. 근데 냄새가 좋잖아 지금. 나무 냄새 느껴져요? 난 술에 취하는 것보다 나무에 취하더라고. 이 소파가 아마 삼억 오천 정도. 요것만 해도 삼억 오천. 말한다고 알겠나 이걸. 이것도 처음 타는 사람한테 내가 뭐 괜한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나 싶어가지고. 아니 뭐 맞아요. 돈이 다는 아니지. 난 뭐 그런 거 크게 생각하지 않는데. 응. 요 사진 뭔지 알아요? 아니 보면 그리스가 딱 있는데 어떻게 그리스를 몰라? 나 티비 보는데 포카리 스웨트? 뭐 그 광고하더라. 근데 거기서 진짜 먹어보면 어떤 맛일까 궁금한 거야. 요트 타고 그냥 쌌지 뭐. 어떻게 이걸 모를 수가 있냐? 요거는 어디게? 맞춰봐요. 아니 해외를 나간 적이 한 번도 없나? 아니 뭐 공부를 안 했어요? 슈테판 성당 나 예배 드리려고 그냥 가끔씩 가는 거야. 참, 어떡할라 그래. 이런 것도 모르고. 내가 또 물어볼까 봐 이제 겁나지? 어? 자, 북한산 좋아하고 앉았네. 아유, 만리장성, 만리장성. 중국 음식 시킬 때만 들어보셨어요? <laughs> 아, 참나. 지금부터 좀 알아가면 되는 거니까. 내가 봤을 때 지금 본인의 느낌으로 요트 타면 배멀미를 하게 되고, 배멀미라면 오바이트를 하게 되고, 그러면 삼억 오천, 사억, 칠억짜리의 토를 하게 될 거고. 겁날 수 있잖아. 요트를 처음 타보니까. 운행은 좀 이따가 해보는 걸로 하죠. 술 한잔 같이 먹을래요? 자기가 좋아하는 술, 원하는 거 다. 그게 그러니까 사는 재미지 뭐. 딴 거 있나? 본인도 배 위에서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하세요. 나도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할게. <laughs> 굿이야!
아, 자기구나. 내가 밤마다 이렇게 내 일이 바쁘잖아. 그래서 맨날 쫓겨다니, 아니 일, 일, 일 하느냐고 정신이 없어. 아, 너무 너무 피곤하다. 아, 자기는 안, 자기는 안 잤어? 아, 이 가방이 왜 여기 있냐? 자기 뭐야? 그 무슨 소리야? 한 명이 더 있나 보네. 어, 여기도 한 명 더 있네. 내가 저긴가 보다. 내가 자기를 위해서 내가 또 준비한 게 있지. 내가 자기 주려고 이걸 얼마나 내가 아끼고 아끼고 보물처럼 내가 간직하던 건데.
짠. 내가 자기 주려고 내가 진짜 십 일 동안 안 먹었던 것도 유통기한 오늘이 마지막인데 딱 자기가 와가지고 <laughs> 진짜 이거 자기한테 그래도 이불 속에 있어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린 효과도 나고 되게 따스하게 먹을 수 있거든? 자기 한 입 먹여줄게. 크림이 여기가 많으니까 이쪽 줄게. 이게 내 사랑이야. 알지? 자. 아씨! 떨어뜨리면 어떡해! 씨! 아, 이거 삼 초 안에 먹으면은 다 먹어도 된다고 했어. 뭐야? 아, 아 부족해? 뭐, 뭐 먹을까? 부대찌개. 아, 부대찌개. 잠깐만. 배달 말고 그냥 내가 금방 사가지고 올까? 왜냐면 배달비 요즘 너무 경제가 너무 안 좋아. 이게 고물가 시대에다가 배달비 따로에다가 부대찌개는 오천 원, 배달비가 사천 원. 말이 되냐고. 부대찌개 사 인분 먹을 수 있어. 아까 우리 세, 네 명이서 잤잖아. 내가 사 인분 사가지고 올게. 아, 혹시 내가 없을 때 인기척이 들면 월세 받으러 온 건물주 딸이라고 해. 알았지? 다녀올게.
아이고야, 술 챙겨오느라 고생 많으셨네.
여기 두바이에서 공수한 초콜릿입니다.
아, 이거 두바이초콜릿이구나. 요즘에 이거 엄청 인기 많더라고. 자기는 이런 거 먹어봤나? 두바이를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먹어볼 일이 없겠구나. 내가 제일 아까운 거 뭔지 알아? 내가 정말 맛있는 걸 추천을 해줬는데 그 사람이 입맛이 딸려서 그 맛을 모를 때 너무 열받아. 아깝잖아. 돈 주고 두바이에서 굳이 사온 건데 맛도 모르는 사람한테 넣어주는 거. 이 실장, 저기 저기 옆에 가서 우리 저기 에이비씨 초콜릿 같은 거 있지?
예.
그런 거나 좀 사와줘. 그거 그거 먹으면 딱 되겠다, 그치? 이거 뭐 술들인데 내가 그냥 자주 잘 먹는 술들. 이거 아나? 야마자키. 이거 알아? 이거는 이건 진짜 알아야 될 텐데. <laughs> 진짜 답답하네. 아이고야, 이거는 뭐 무거워서 내가 영어 한번 읽어봐. 뭐라고 써져있는지. 뭐라고 적혀있어? 어, 뭐 돈백옥이야? 어? 돔페리뇽. 이거 몰라? 야, 이거 진짜 고급 술인데 이걸 모르네, 돔페리뇽을. 나는 이제 뭐 이런 술 아니면 잘 못 먹겠더라고. 뭐 소주, 뭐 이렇게 맥주, 나한테는 좀 독하게 다가온다? 약간은 어떤 그 화학 그런 느낌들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이런 거 먹으면 뭐 다음날 숙취도 없고 되게 좋은 건데 이런 거 못 먹잖아. 줘도 못 먹지. 이런 거. 소주 먹어 자기는. 그게 제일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지금 이것만 해도 돈 천만 원 하는 것 같은데, 돈 천만 원짜리 술자리. 근데 함께 먹는 사람이 물을 먹는지 술을 먹는지 소주를 먹는지 아는 사람이 아니야. 그럼 돈 천만 원은 하늘나라. 무슨 의미가 있어? 잠깐만, 나 사진 한번 찍어줄래? 아니, 그냥 술 먹고 있는 거. 최대한 자연스럽게.
아이씨, 얘가 요트인지 식당인지 어딘지 아예 모르겠어. 내가 이렇게 있으면 이런 거, 이거 뭐야? 프라다. 아니 같이 나와줘야 사진 찍는 거지. 이거 안 나오면 뭐하러 사진 찍어. 이거 좀 이렇게 같이 좀 옆쪽으로 나오게 하고 다 전체적으로 좀 잡히게. 대신 자연스러워. 이 안에 포인트는 뭐야? 자연스러워. 됐어? <clears throat> 아이고 참나. 저 그냥 검은색 옷이에요. 예? 여기 검은색 옷이에요. 프라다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모르겠어요. 모자. 이거 브랜드는 알아? 알긴 알아, 브랜드. 이거 뭐야? 무슨 브랜드? 영미. 본인 친구 박영미 씨 말고요. 브랜드 이름이 우영미예요. 우영미. 영미 누나가 이거 나 지금 선물해 준 거라고. 응? 디자이너 우영미. 이런 게 다 나와줘야지 전체적으로 사진 찍어서 좀 빛을 발하는 거지. 아무것도 없이 뭐 하냐고. 맞잖아.
아, 아, 야, 이상한 사람이 계속 따라와가지고. 그래도 우리 자기랑 내가 먹을 부대찌개 사왔지. 지금 뭐 가스도 다 끊겼고. 근데 뭔가 이렇게 먹는 게 뭔가 즉석으로, 즉석 부대찌개 뭐 이런 거 되게 느낌 좋잖아, 그지? 짠. 이게 양이 이렇게 보여도 이게 그거거든? 이 인분 같은 일 인분인데 면까지 넣으면은 아까 우리 네 명이 있었으니까 사 인분 같은 부대찌개가 되는 거지롱. 아, 앞접시는 이게 수도도 끊겨가지고 <laughs> 이거 앞접시 이렇게 먹으면 되지. 근데 잠깐만, 접시 렌탈 덮어놔야지. 빨리 끓이니까 가스 아까우니까. 아, 근데 이거를 기다리는 동안 저 라면 딱 먹을래? 아니면 커피 먹을래? 근데 이거는 불려서 먹어야지 맛있으니까 커피 먹자. 커피 갖다 줄게. 잠깐만. 역시 자기는 관리를 하는 사람이니까 제로 슈거가 좋지? 응, 됐다. 아, 좋아하지 자기? 오케이. 자기야, 근데 얼음이 없어. 어, 자기야, 여기가 지금 팔팔 끓고 있잖아, 그지? 신기한 거 알려줄까? 이거 지금 상온의 물이긴 하지만 이거 먹다 이거 먹으면 되게 차갑게 느껴지는 거 알아? 아 라고 생각하면 아한 거야. 어, 이거 끓었다. 이게 맛있게 끓였는지 안 끓였는지 좀 내가 맛을 한번 볼게. 음, <laughs> 진짜 맛있어. <laughs> 맛있다. 근데 여기 햄이 왜 이렇게 조금 들었지? 햄이 몇 개? 이게 여섯, 일곱 개, 여덟 개. 잠깐만, 이 자기야, 이거를 햄을 이건 나중에 볶음밥 해 먹자. 잠깐만, 이거는 좀 쟁여놓을게. 우리 자기야, 이 차전을 펼칠 수가 있거든? 좀 기다려봐. 이거는 내가 볶음밥 해 먹고 이거는 자기 아고 이제 먹으면 돼. 아, 잠깐만. 아이, 자기야, 두부 먹어. 두부. 단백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기야, 짠, 짠, 짠 해야지, 짠. 오우씨, 아싸. 햄 하나 더 발견했다. 짠.
농담이야. 자기 주려고 일부러 햄 하나 남겨둔 거야. 아, 죽이지? 맛 죽이지? 아, 너무 맛있어.
야, 김재중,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나와! 내가 사서 쳐봐.
자, 아이고, 먼저 올라와 있었구나. 고마워, 이 실장. 이 실장이 어떻게 좀 잘 에스코트 해줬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 가끔 혼자서 여기서 이렇게 이런저런 생각 안 하고 있는 게 나한텐 가장 큰 행복이다. 항상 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내 배잖아. 내 배니까 내 배 위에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옛날에는 돈 한창 벌 때 클럽 많이 다니고 까부는 춤들 많이 췄는데 지금은 그런 춤이 추기 싫더라고. 조금은 잔잔하고 조금은 느린 내 패턴과 좀 맞을 수 있는 우리의 인생 같은 그런 뭐 블루스, 재즈. 난 그런 거에 맞춰서 춤추는 게 훨씬 좋더라고. 셔츠 댄스 잡고 가까이 와서 여기서 댄스 타임. 그렇지. 발 조심해서. 발 스텝 옆으로 옆으로 스텝. 아, 아, 아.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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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이거 한국에 세 개밖에 없는 건데 그걸 밟으셨어요. 벌 줘야 되겠다. 내 사랑의 형벌. 이 실장 눈 감아. 이제 됐어요. 눈 떠요. 방금 무슨 일이 있었지?
뭐, 못 봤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죠?
네.
이따 내 서랍 위에 수표 두 장 있어요. 그거 가져가.
감사합니다.
내려가시죠, 숙녀님.
자기야, 오늘 시간 보내줘서 너무 고마워. 이거 내 마이너스 통장이야. 받아. 이게 내 전재산, 전재산이거든. 그리고 유치하지만 이거 받아. 나, 나 잊으면 안 돼. 알았지? 내가 다시, 내가 다시 전화할게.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기다려.
잡아라. 나 잡아봐! 나 잡아라! <laughs> 나 잡아봐! 나 잡아봐! 아, 도망갈 때가 끝났네. 이 침대는 스페인에서 팔천만 원 들여서 가져온 침대. 그냥 되게 편안하고 좋아서 가끔 여기서 쉬고 싶을 때, 낮잠 자고 싶을 때 휴식하는 공간이죠 뭐. 좋다. 이렇게 있으니까 물 위에 떠서 좋은 침대 위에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거. 이거만큼 좋은 게 있나? 이쁘네. 오늘따라 더. 으유, 으유, 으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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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못 살겠다 진짜. 내가 이렇게 사랑해 본 적이 있었나 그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기한테 선물 준비했어. 여기 요트키야. 당신이 오고 싶을 때 언제든 오고, 나랑 와도 되고, 친구랑 와도 되고, 당신 혼자 와도 되고, 언제든지 쉬고 싶을 때 여기서 쉴 수 있도록 요트키를 가져왔어요. 가자. 그럼 이제 진짜 파티를 해야 되겠다. 이 요트 가져.
오늘 좋았잖아.
이 요트도 네 거, 내 차도 네 거, 내 집도 네 거.
나 골라줘. 응? 부대찌개 맛있었잖아.
너가 원하는 건 뭐든지 다 네 거.
나 금방 다시 돌아올게.
그러니까 나를 선택해.
I'll be back.
사랑해.
사랑해.